안녕하십니까. 2월 14일 관심 종목 보겠습니다. 내일은 주말장이니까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요. 자, 관심 있게 볼 종목 보겠습니다. 최근 한 일주일 동안 계속해서 똑같은 종목을 잡아드렸는데 기억하실라나 모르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어때요? 범양건영, 아가방컴퍼니 하나, 둘, 셋, 넷, 5일 동안 범양건영을 계속 얘기했었고요. 아가방컴퍼니는 4일 동안 계속해서 관심 종목을 좀 잡아드렸었던 거 여기 보이시죠? 그죠? 자, 종목으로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아가방 컴퍼니 먼저 볼까요? 아가방 컴퍼니는 이쪽에서부터 계속 얘기를 했었던 부분이고, 기준점은 이제 5,000원을 여기는 손절 라인을 잡아놓고 근처면 매수를 하게 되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이때도 큰 수익이 한번 났었던 부분이고, 이번에도 이 자리에서 또 들어올리는 이런 흐름이 좀 나오죠. 그래서 아가방 컴퍼니는 보시면 이제 매수가를 좀 수정을 할게요. 5,100원은 한 번도 잡히질 않았습니다. 그죠? 그래서 5,200원에서 5,300원으로 더 이상 올리진 않습니다. 지난번에도 이 가격에서 잡아드렸었거든요. 자, 이렇게 이제 오면 하고 안 오면 많은 식으로 이제 보시면 되고, 손절가는 항상 이 가격 그대로 놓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이제 범양건영입니다. 제가 일주일 내내 얘기했던 거. 자, 범양건영이 여기서 이제 매수가가 잡힌 거죠. 어제도 그렇고 그제도 그렇고. 그리고 오늘 무려 갭상승이 17.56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어제 잘 사신 분들은 이제 한 20% 정도 수익이 나올 수 있었다라는 거, 이거를 알고 보시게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일주일 내내 두 종목을 해가지고 결과적으로는 큰 수익이 나올 수 있었다라는 거죠. 제 말이 맞으면 구독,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일 관심 종목은 이제 아가방 컴퍼니고요. 오늘은 저희 같은 경우는 조기 대선주들 집중해서 보자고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었던 부분인데, 오늘 보면은 이재명 관련주들이 좀 많이 움직임이 나왔었죠. 그죠? 이재명 관련주는 이 대선주들 있죠. 그죠? 이재명 관련주 외에 조기 대선주 이쪽은 노리는 자리가 뻔히 있거든요. 한두 번 해본 것도 아니기 때문에 자리가 명확하게 있어요. 그래서 동신건설로 기전했을 때는 4만원, 여기 envelope 보이죠? 그죠? 파란 색깔. 여기가 매수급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도 올라오고 있는 부분이죠. 5만원이 일단 1차적인 목표가를 이제 도달할 수 있는 부분인데 거의 다 온 것 같고요. 더 가는 거는 두고 봐야 되는 부분이고, 다 envelope 다 급등 나오는 거 보이죠? 저희 문자 마님들은 이거 동원금속을 잡아드리고, 동원금속에 피보나치 그려놓은 거 보이죠? envelope 여기 있고요. 여기서 마지막 매수, 추가 매수했고, 피보나치상으로 여기 2,100원, 여기를 오늘 매도가를 이렇게 잡아드린 거예요. 이렇게 해서 수익 매도하고 나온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보시면은 지나고 나서 보니까 여기가 매수급수가 정확하게 맞죠, 그죠? 그래서 대선주들은 이런 자리를 노리시면 되는데, 바로 여기서 노릴 종목이 있어요. 분명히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자 반점들이랑 지금 한 종목을 집중해서 조기대선주 한 종목 매수해 놓고 있는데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 문의하시면 됩니다. 제가 잡는 이 엠벨 자리에서는 평균적으로 한 20, 30%는 그냥 기본적으로 나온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돼요. 조기대선주 좋은 종목 하나 있다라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범양건영 이제 급등했으니까 다른 걸로 또 가야 되겠죠? 다른 종목으로는 내일은 반도체 종목들이 초반에 좀 셀 것 같은데 YC라는 종목을 한번 가볼게요. 자, YC라는 종목인데 요거는 일봉상에 그냥 패턴이 나와 있는 거, 답이 나와 있는 걸 보고 하는 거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5일선이 21선을 뛰어넘는 이제 골든크로스가 발생을 했죠. 시간에서 살짝 갭을 띄웠고요. 자, 이 상태는 뭐냐면은 여기는 11,500원이죠. 지지받은 자리가. 여기는 깨지면 안 되는 자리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방향을 위쪽으로 잡아놨기 때문에 이거는 당연히 12,820원은 넘어가겠다라고 봐주셔야 되는 부분이죠. 트럼프가 반도체 쪽에 관세 얘기만 나오지 않는다면 이거는 손절가를 여기 11,500원 이탈, 21선 이탈을 손절가 딱 잡아놓고 목표가를 12,800원 이상까지 보는 게 정석이에요. 답은 뻔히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손절만 자꾸 보시면 됩니다. 기준봉이 이쪽 저가 손절가를 잡지 말고요. 여기 11,500원을 종가상으로 아 이거는 안 되겠다 싶으면 여기 손절가를 잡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YC 매수가는 갭이 뜨는데 쫓아가지 마시고요. 12,000원에서 12,170원 오늘 종가죠. 여기서 노리시고 손절가를 11,450원 이렇게 잡아놓을게요. 21선 이탈로. 예, 이렇게 잡고 목표가는 12,820원 위에서 매도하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설명드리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그 조기대선주 크게 수익 날 종목 지금 한 종목 같이 한번 해보시면은 정말 좋을 거예요. 전부터 얘기를 해드렸으니까. 그리고 또 좋은 종목은 3월달 원전주 기대됩니다. 그래서 원전주 하나 딱 찍어서 들어간 게 있습니다. 그것도 지금 아직까지는 매수하기 좋은 자리에 있으니까 같이 해보실 분들은 꼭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